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 사주풍수연구소입니다. 어, 제가 전에 올린 영상 중에서 대운이나 천운이 들어올 때 어떠한 현상, 어떠한 징조, 조짐이 있는지 어, 그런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 영상을 보셨는데요. 어, 그렇다고 하면 그거는 대운이나 천운이 들어올 때의 어떤 조짐이나 징조인데, 설령 그러면 내가 대운이나 천운이 안 온다고 했을 때는 과연 그냥 팔자려니 하면서 운명을 받아들여야 하는지, 포기하고 살아야 되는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시리라 생각합니다. 그 영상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은 제가 올린 영상을 보시고요. 이번에는 반대로 내 사주팔자에 대운이나 천운이 들어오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내가 조금 더 어떤 변화를 줘서 그것을 나한테 들어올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요인이 있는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한번 잘 들어보시고요. 물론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아, 뭐 이런 거 미, 믿나, 이거 미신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니야, 내가 지금까지 운이 안 좋았으니까 그렇다고 하면 내 스스로 한번 운을 개척을 해보자 하면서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다고 봅니다. 우리가 운을 바꿀 때 그걸 개운이라고 합니다. 개운. 이 고칠개자에다가 운, 운자인데요. 실제로 운을 바꾼다는 말이죠. 이것을 개운이라고 합니다. 개운법이라고도 하고요. 과연 내가 운이 안 좋다고 하면 그걸 고친다 그러면 어떠한 식으로 내가 바꿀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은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어, 마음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시느냐에 좀 달려 있습니다. 뭐 일체 유심조란 말이 있듯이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달려 있는데, 그렇다고 하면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어떠, 어떻게 내가 하고 받아들이고 행동할 수, 해야 이런 일이 운이 오는지 내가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요. 그 전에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말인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유연 천리, 유연천리 내상회란 말이 있습니다. 이거는 한비자에 나오는 말인데요. 사람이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인연이 있다고 하면, 유연, 인연이 있다고 하면 천리가 떨어져 있어도 와서 서로 만나게 된다는 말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여러분들한테 어떤 말씀을 드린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이것을 긍정적으로, 그래 내가 한번 해보자, 내가 정말로 개운 발복을 한번 해보자 하신다고 하면 여러분들한테 운을 갖다 줄 것이고요. 만약에 저하고 여러분들하고 인연이 없다, 그럼 무연되면 불상봉이라고 하는데요. 인연이 없어요, 여러분하고 저하고. 아니면 제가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여러분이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즉 서로 인연이 없으면 얼굴을 마주쳐서 바라본다고 하더라도 서로를 못 알아본다고 했습니다. 즉 이 얘기는 뭐냐면 인연이 있으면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와서 만나게 되지만 이렇게 인연이 없으면 서로 마주보고 있어도 알아보지 못한다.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이 정도 한자 정도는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 뭐 한자를 모르시는 분은 아 이게 무슨 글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게 한비자에 나온 겁니다. 한비자에. 한비자는 그 진시황 때 한비자를 책사로 모시려고 할 정도로 굉장히 책략에 능통했던 사람인데요. 일단 제가 뭐 중요하게 생각하는 말 중에 하나고 좋아하는 말이니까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가 운이 나타날 때는 어떤 징조나 조짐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징조. 징조라는 것은 어떤 현상이 발생하기 전에 나타나는 거죠. 또한 이건 다른 말로 조짐이라고 합니다. 조짐. 그래서 이 징조나 조짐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 조짐이라든지 징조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실제로 이 징조라는 것은 조짐이 나타나도 사람이 이것을 잘 모르게 됩니다. 실제로 우리가 어떤 조짐이 일어나면 미세한 변화를 주기 때문에 그걸 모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행운이 와도 이게 나한테 행운이 온 건지, 실제로 제가 말씀드리는 유튜브를 보면서도 아, 긴가민가, 실제로 그럴 수 있나? 이런 부분을 놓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인연이 없는 겁니다. 인연이 없는 건데, 이 징조나 조짐이 나타나는 현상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건 운이 들어올 때고요. 그렇다고 하면 이것도 하나의 징조나 조짐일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아, 하나의 이게 징조인가? 내가 정말 운이 오려고 해서 이 영상을, 행운의 신 영상을 보게 된 건가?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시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개운, 나한테 운이 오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내가 어떤 행동들을 액션을 취해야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를 해야 되냐? 변화를 줘야 됩니다. 변화.
우리가 변화라는 게 뭐 사람에 따라 다양하게 나타나는데요. 이 변화를 줘야 되는데 그럼 어떠한 변화를 주느냐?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새롭게 어떤 걸 시작을 할 때 그냥 내가 집에서 맨날 뒹굴면서 아무 일도 안 하고 움직이는 것도 귀찮고 막 그랬다고 하면 일단 변화를 주는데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운동입니다. 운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집안을 새롭게 청소를 한다든지 해서 분위기를 바꾸는 겁니다. 이것도 변화죠. 지금까지는 내가 귀찮아서 아니면 설거지도 밥 먹고 그냥 바로바로 설거지를 안 하고 그냥 내버려뒀다 쌓이면 하고 집 청소도 안 하게 되고 물건은 쌓여 있고 옛날 옷 같은 거 옷장에 쌓여 있고 신발장에 신발이 쌓여 있고 이런 거 다 해서 이제는 청소를 하고 새롭게 변화를 준 다음에 새로운 마음으로 동네 뭐 주위에 운동을 해서 한 바퀴를 돈다든지 등산을 간다든지 이러한 변화를 주게 되면 긍정적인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건 다 아시는 겁니다. 아시는 거지만 제가 새롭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데 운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내가 좋은 집으로 이사를 하는 겁니다. 이사. 이사라는 게 사실 돈이 들어가는데 운동이나 청소는 뭐 내가 돈 안 들이고 할 수도 있지만 이거는 이사를 하는데 어느 쪽으로 가느냐? 내 사주팔자에 맞는 방향이 있습니다. 방향으로 가고 그 방향으로 가서 거기에서 풍수가 좋은 집으로, 풍수 좋은 집으로 이사를 하게 됩니다. 사람은 자연의 기운을 받고 살기 때문에 이 집의 영향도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풍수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되면 내 사주의 기운이 약간 안 좋아도 개운 발복할 수 있습니다. 사주라고 하는 것은 내 개인한테만 미치지만 풍수, 집 이런 거는 내가 살고 있는 가족 전체한테 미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이 있고요. 세 번째로는 성형수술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성형수술을 하던 아니면 개명을 하는 겁니다. 사주팔자의 이름이라든지 그런 게 안 좋아서 내가 잘 안 풀린다고 했을 때 개명을 뭐 몇십만 원 주고 하면 실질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인생의 변화를 줄 수 있고요. 실제로 연예인들도 개명하거나 성형수술을 해서 잘 된 사람 많습니다. 제가 아는 사람 그 이름을 고치면 과연 운이 오는지 그 영상도 올려놓은 게 있는데 거기에 연예인들 이름도 제가 많이 하고 실제로 얼굴도 올려놓고 어 여러 사람 올려놓은 게 있는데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안 풀리면 한번 이름이라도 바꿔본다. 성형수술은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물론 이건 관상에 관계된 겁니다. 관상. 그리고 이름은 사람이 사주팔자를 몸이라고 하면 이름은 옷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옷이 맞는 옷을 입고 훨씬 더 또 좋은 옷을 입고 나한테 잘 맞는 옷을 입고 어딜 나가면 운이 바뀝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옷 같은 것을 한번 깔끔하게 맨날 입던 후질근한 옷을 입지 말고 한번 변화를 한번 줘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나한테 맞는 행운의 숫자, 행운의 숫자가 있습니다. 이 숫자를 맞추는 겁니다. 이렇게 사주팔자 내가 올려놨었는데 내가 정말로 어떤 어, 예를 들어 목화토금수의 기운이, 목의 기운이 필요하면 삼이나 팔의 숫자를 많이 쓴다라든지, 아니면 화가 필요한 이와 칠에 관계된 숫자. 그래서 로또라든지 복권을 살 때 이 복권, 로또나 복권 숫자를 여러분들이 맞춰서 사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날짜라든지 날짜, 또 시간, 또 방향을 맞춰서 가게 되면 이런 게 삼박자로 해서 딱 맞게 되면 실제로 여러분들이 좋은 기를 받아서 정말로 복권에 당첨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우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건 돈 안 들이고 하는 건데 일진이라고 하죠. 일진. 내가 그날의 하늘과 별과 천기 우주, 천기 하늘의 기운을 받아서 이 일진과 시간 방향이 맞으면 정말로 나한테 좋은 결과를 갖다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알고 조금만 변화를 주시게 되면 여러분들한테 훨씬 더 좋은 운을 갖다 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여러 가지 그거 많지만 여러분들이 할 때 이 궁합이 맞는 사람, 궁합이란 얘기는 우리가 뭐 남녀 사이만 꼭 궁합을 보는 건 아니고요. 우리가 자궁이라고 하죠. 자궁은 애기집을 말을 합니다. 애기집을. 이 뭐 남녀 사이 궁합만 맞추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저 사람하고 나하고 궁합이 맞을까? 사업자 파트너로서, 아니면 동업자로서, 아니면 내가 같은 팀에서, 뭐 여러 가지 남자 대 남자도 궁합이 있을 수 있고요. 여자 대 여자도 궁합, 또 가족끼리도 서로 내가 좀 우리 가족인데도 안 맞는 사람이 있고 조금 맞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정도를 맞춰서 여러분들이 하는데, 이거는 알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우리가 어떤 길을 느낄 때 내가 이 사람하고 맞나? 아, 저 사람 별로야. 이걸 은연중에 느낄 수 있는데 이거는 사주팔자를 보게 되면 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사주팔자가 어떻게 되는지 이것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맞춰서 한다고 하면 실제로 운을 훨씬 더 좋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아까 그 숫자하고 개념이 비슷한 건데요. 나한테 맞는 색깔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붉은색 계통의 옷이 맞는지 아니면 검은색이나 흰색이나 이런 게 맞는지 여러분들께서 이것을 맞춰서 입고, 만약에 내가 원색 계통이 나이가 들어서 조금 힘들다 그러면 속옷이라도, 속에 있는 옷이라도 이렇게 바꿔서 입게 된다고 하면 은연중에 여러분한테 좋은 기운을 갖다 줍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나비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이 butterfly effect라고 하는데, 아마존 강의 그 밀림의 날개짓, 나비의 날개짓 하나가 플로리다 해안 해서 거대한 폭풍을 일으켜서 허리케인을 만들 수 있다. 그러니까 작은 미세한 차이가 결국은 엄청난 결과를 갖다 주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러한 부분, 작은 거지만 내가 색깔이나 또 사람 궁합 맞는 사람, 요일, 뭐 성형, 이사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쉽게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이 중에서 가장 어렵다고 하면 집을 찾아서 풍수라든지 성형수술 이것 정도 빼놓고는 여러분들이 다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변화를 주세요. 운동을 하던 청소를 하던 아니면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가던, 내가 이름이 안 좋다고 하면 개명을 하던. 그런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사주팔자를 봤을 때 당신 천운이 왔다, 대운이 왔다 했는데 안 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무엇이 안 좋을 때 이 집의 풍수가 안 좋다든지 아니면 이름이 안 좋아서 이렇다든지 아니면 그 사람은 자체적으로 아무리 대운이 온다고 하더라도 자기가 그걸 깨닫지 못해서 어떤 변화를 안 주게 됐을 때, 그래서 이러한 변화를 여러분께서 주시게 된다고 하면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반드시 좋은 운을 갖다 줄 것이라고 믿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궁합 맞는 사람, 내가 어떤 사람이 맞는지 안 맞는지는 막상 만나봐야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좀 더 내면적으로 알려고 하면 사주팔자를 봐야 되는데, 이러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살짝 내가 저 사람하고 실제로 만나도 되는 건지 아니면 저 사람하고 동업을 해도 되는 건지 이런 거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거 볼 때는 타로 카드 어디 가서 잠깐 이런 게 보는 게 아니라 사주팔자를 보는 게 제일 정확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현상들을 스스로 한다고 하면 개운 발복할 수가 있고요. 제가 천운 대운이 왔을 때 어떤 징조가 나타났을 때 뭐 좋은 꿈을 꾼다라든지 갑자기 뭐 연락 안 하던 사람들이 귀인이 나타나서 연락을 해서 뭐 한다든지 여러 가지 제가 말씀드린 게 있는데, 그거는 따로 영상을 보시고요. 이 그거는 이거하고 개념이 좀 다릅니다. 이거는 내가 스스로 여러분들이 노력하셨을 때 이러한 거 몇 가지만 바꾼다고 하더라도 운을 갖다 줄 수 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무연되면 불상봉이라 제가 아무리 이런 말씀을 드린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이 인연이 없다고 하면 이걸 깨닫지 못하고 못 알아들으실 텐데, 어쨌든 이러한 현상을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라도 하신다고 하면 사주팔자는 그 다음입니다.
내가 사주팔자가 안 좋다고 하더라도 실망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하면 여러분들한테 반드시 좋은 결과를 갖다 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이제부터라도 마음을 바꾸시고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사주나 풍수 이런 걸 여러분이 어렵고 잘 모르겠다 그러면 뭐 전문가를 찾아가서 상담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한테 상담 의뢰하셔서 어, 물어보시면 제가 아주 친절하게 자세하게 말씀드리니까 어, 하실 분들은 뭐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그거를 해서 저한테도 뭐 말씀하시면 되고요. 어쨌든 이러한 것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돈 크게 안 들이고 할 수 있고 나를 좋게 나의 운을 바꾸고 앞으로 남은 인생 정말 행복하고 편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 핵심적인 포인트만 제가 어 뭐 한 뭐 전체적으로 열 가지 미만으로 말씀드렸으니까 앞으로 꼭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어 집안에 모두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고 어 건강하시고 대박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짧게 마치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다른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